근데 이분은 하는 얘기가 지난해에 검사를 했는데 왜 이런 게 생겼냐? 지난해 암 검진을 했는데 왜 이런 게 생겼냐?
그러면은 저 돈 벌려고 저러는구나 그렇게만 한다고.
결론은 과잉진료는 아닌 걸로. 네.
아니죠.
과잉진료 아니죠, 절대.
네.
남산의 원장 최진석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남산의 원장 배종훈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원장 3 김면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실제 우리 이제 환자들을 보면은 이 검사 결과에 대한 걸 갖다 상당히 오해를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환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아니 갑자기 출혈이 있어. 병원에 와서 저한테 이제 암 검진도 받고 초음파도 봤어요. 초음파 보고 이렇게 아 여기 근종이 있어서 이것 때문에 좀 출혈이 있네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사실 근종을 본 거잖아요, 초음파로. 근데 이분은 하는 얘기가 지난해에 검사를 했는데 왜 이런 게 생겼냐? 지난해 암 검진을 했는데 왜 이런 게 생겼냐? 이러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그 말은 뭐냐면은 이분은 자궁경부 암 검사를 했는데도 이 자궁 안에 있는 근종까지 검사가 된 걸로 알고 있는 거지.
자궁경부암 검사했는데
그죠? 이거 아니, 별개의 얘기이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부암 검사를 할 때 초음파도 한번 같이 보는 게 우리가 경부암으로 볼 수 있는 병과 초음파로 볼 수 있는 병은 다르다는 얘기예요.
나는 왜 산부인과에 오셔가지고 자궁경부 국가암 검진을 하러 오셨는데 그렇게 온몸으로 강하게 초음파를 거부하는지 이유를 모르겠다니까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자궁경부암 검사로 다 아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아는 거야.
그렇게 오해를 하고 계시죠.
그래. 이게 그 자궁암 검사라고 해서 그러네.
그러니까 자궁의 모든 암을 다 보는 게 아니고 자궁경부암, 그러니까 자궁경부에서 떨어져 나와 있는 이제 세포들, 이걸 모아서 검사하는 게 경부암 세포진 검사다.
자궁암 검사라고 해서.
경부암 검사하러 왔어요. 공단 검사할 거예요? 무료로 할 거예요? 이렇게 하는데 항상 HPV도 같이 하실 건가요? 막 물어본단 말이에요.
그러면은 저들 돈 벌려고 저러는구나 그렇게만 한다고.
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우리나라의 이제 의료보험 그 재정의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2년에 한 번씩 아주 아주 이제 기본적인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 가장 기본적으로 꼭 해야 되는 것 중에 중요한 거, 그게 이제 세포진 검사고, 그 외에 여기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검사를 갖다 하려면은 뭐 초음파는 이제 그 외에 다른 거 보는 거고, 뭐 난소 혹이 보이면 난소암 검사도 해야 되는 거 이런 거 아닙니까?
안 하는 것보다 나은 것보다 나아.
요즘은 학회 차원에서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같이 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미리 자궁경부암을 빨리 확인하자는 걸로 좀 더 이렇게 방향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네, 조금 지나면 아마 그게 기본 검사에 포함되지 않을까.
그렇게 됐죠. 그래 그 고위험군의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확인이 되면 이때 검사를 같이 해가지고 그러면은 세포진 검사에서 정상이지만 이게 언제든 바뀔 수 있는 거니까.
결론은 과잉진료는 아닌 걸로. 네.
아니죠.
과잉진료 아니죠, 절대.
네.
돈이 좀 들 뿐이지.
근데 딱 오면 그래. 검진하러 오시면. 자, 오늘 하실 검사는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라고 하고요. 딱 모형 여기만 알 수 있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저 위에는요? 그거는 초음파 보셔야지 알 수 있는 거죠. 얘기하면은. 그러면 진짜 말씀해 주시죠. 저는 이 검사하면 다 아는 건 줄 알았는데.
그래서 이 경부암 검사할 때는 이 경부암만 검사하는 거다. 근데 그게 옛날에는 우리나라에 굉장히 흔했기 때문에 그걸 했던 거고, 요즘 같으면 이제 나이 들어서도 이제 난소암이나 자궁내막암이나 이런 빈도들이 좀 높아지는 상태니까 그건 초음파를 보지 않으면 사실 알 수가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초음파 검사는 기본적으로 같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예, 그건 좀 권장하는 편입니다. 남산의 원장들!
남산의 원장들. 네.